와, 나리야, 합체 진화하자. 시, 싫어. 싫다니. 만약 가트몬이 죽으면 어떡해?
정우야!
리키!
예지야!
재하야! 이런 느낌은 난생 처음이야. 이렇게 싸우는 일이 무섭다니.
여기서 도망치고 싶어. 나 너무 무서워. 난 악몽을 꾸고 있는 거야. 꿈이라면 빨리 깨줘.
뭐야, 다들 왜 그래? 왜 싸워보지도 않고 질 거라고 생각을 하냐? 우린 반드시 이겨. 그렇게 믿고 싸우자고.
맞아. 사내야, 나 혼자만이라도 싸우겠어.
뭐? 아, 하지만 너 혼자선.
너 지금 내가 질 거라고 생각했지?
아이, 째째끔.
날 믿어! 그리고 아까 네가 했던 말을 믿으라고!
어? 좋아, 알았어. 우린 지금까지 불리한 싸움도 많이 겪었지만 항상 용기로 이겨왔어.
그래, 맞아.
좋아, 가라, 엑스브이몬!
나한테 맡겨!
이대로 두고 볼 생각이야?
그만둬, 사내야. 싸우더라도 작전을 짜고 나서 해. 아니면 합체 진화를 하든가. 어?
정우, 너 많이 무섭구나.
어, 아까 그걸 보면.
네가 이런 식으로 겁을 잔뜩 먹으면 합체 진화할 수 없어. 우리끼리 어떻게든 해볼게. 잠깐, 나도 다 알고 있으니까 위험이니 뭐니 하는 말은 하지 마. 마음만 약해지니까. 난 너를 이해해, 정우야. 나도 너랑 똑같으니까. 근데 지지 않아. 우린 절대로 안 진다고!
야!
내게 더 용기를 준다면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. 당당하게 새로 태어날 내가 있어.